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 컬러 와퍼에 관해서는 좀 칭찬을 많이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조절 기능으로 들어와 있어서 뭐 꽤 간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일단 기능 자체가 굉장히 이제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뭐 지금처럼 빠르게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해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포스칼라 같은 경우는 좋은 점도 있지만 아쉬운 점도 좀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관해서 비교를 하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요 포스칼라 플러그인은 타임인픽셀사의 제품입니다. 저는 뭐 제 돈 내고 오래전부터 쓰고 있었고요. 이 제품을 쓰신다고 제가 얻게 되는 이익이 없습니다. 그냥 비교 리뷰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자면, 컬러 와퍼와 달리 저는 개인적으로 포스칼라 플러그인은 계속 사용할 것 같은데요. 플러그인이 가지는 장점들이 꽤 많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이 포스칼라 플러그인 자체를 잘 만들었다 뭐 이런 개념보다 조절 도구로 기능이 들어왔을 때랑 분석 도구로 기능이 들어왔을 때 가지는 차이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와퍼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형식으로 쓰는 게 생각보다 조금 불편합니다. 이런 조절 도구 같은 경우는요, 특히나 어떤 연산이 좀 많이 필요한데 플러그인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최적화 문제부터 해서 연산 자원을 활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자체적으로 내장으로 들어가 있는 기능에 비해서 불리한 점이 많긴 하죠. 에펙이나 합성이나 모션 그래픽 이런 작업들을 하시는 분들 플러그인들 많이 쓰시는데요. 이럴 때 뭐 이 플러그인, 특정 플러그인을 쓸 때 너무 무거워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듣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할 포스컬러 같은 분석 도구, 계측 장치는 상대적으로 조절 도구에 비해서는 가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기능을 넣는 것도 이제 최적화 같은 거에 부담이 좀 덜 하고요. 그리고 이 내장이 아니라는 어떤 제삼자적인 위치 역시 분석 도구에서는 유리한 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기능들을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할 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사용 방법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요 오픈에프엑스에 요 스코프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 있죠. 오픈에프엑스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사용 방법은 동일하게 드래그해서 노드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타임라인 노드상에서 가장 뒤쪽에 위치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거는 뭐 내장이건 외부 플러그인이건 상관없이 개념적으로 동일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입히면 바로 적용이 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죠. 개인적으로 플러그인을 쓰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여기 있는 오픈 리모트 기능입니다. 요걸 누르면 새로운 창이 하나가 이렇게 뜹니다.
기존에 이제 내장으로 오픈에프엑스에서 볼 수 있었던 Force Color는 뷰어 창에 그냥 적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와 Force Color를 동시에 보면서 작업을 진행하기가 어렵죠. 이 녀석은 뭐 제 왼쪽에 있는 다른 모니터에 띄워놓고 보기가 좋습니다. 기존의 Force Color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기존 Force Color는요, 뷰어 창에 그냥 적용이 되어 버립니다. 이제 원래 원본인 이미지와 이 Force Color를 두 개를 동시에 놓고 작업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죠. 계측 장치인데 이것처럼 이렇게 독립적으로 보기 힘들고 뷰어 창에 늘 얹어져 있는 형태만 본다는 거는 불편한 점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래서 이건 오픈에프엑스로 두기보다 어떻게 보면 스코프 창에 추가해 주는 것들이 조금 더 좋은 방법일 겁니다. 저처럼 뭐 히스토그램을 많이 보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여기다가 Force Color를 넣어주면은 그럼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얘도 일종의 계측 장치인데 얘가 적용되지 않은 형태의 지금 현재 이미지상에서 이제 퍼레이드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켜버리면 요 Force Color를 제외한 나머지 스코프를 제대로 볼 수 없게 되는 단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내장 Force Color를 쓰려면 계속 껐다 켰다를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타임라인 노드에다가 걸고 작업을 하는 게 좋은데 보정은 타임라인 노드에서 하지 않잖아요. 다시 클립 모드로 와서 여기서 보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보기 위해서 다시 여기 와서 껐다 켰다를 해야 되고 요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보면 작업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귀찮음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장점이 너무 별로다라고 하시면 요 클립에 마지막에다가 놓고 쓰면 되지 않냐, 뭐 이렇게 이것도 그냥 대안이지 않아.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보정하고 여기서 껐다 켰다를 해보고 요렇게 써도 되긴 하겠지만 그런 경우에 이제 그룹핑 같은 거를 쓸 때 굉장히 어렵게 되죠. 그룹핑 같은 경우는 어쨌든 클립, group post clip 같은 경우는 클립과 타임라인 요 사이쯤에 위치하고 클립에서 작업한 것들을 뒤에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작업하는 것들의 요 Force Color 밝기 조절 같은 게 이 Force Color에 반영이 되지도 않기 때문에 이제 group post clip, timeline에서의 작업 이런 것들은 다 반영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계측 장치로서의 좀 매력이 굉장히 반감이 되는 것들이 있죠. 다시 이제 플러그인으로 돌아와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플러그인에서 쓰는 요 포스칼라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작업이 되는 데다가 이렇게 오픈 리모트를 해가지고 따로 창을 띄워놓고 녀석 항상 위에 있도록 고정을 해놓고 이제 다른 데를 이제 클릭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는 요 이미지, 지금 이미지에서 나오는 것들은 제대로 계측장치에 표현이 되고 Force Color는 또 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눈에 여러 종류의 계측장치를 놓고 볼 수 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장점이죠. 물론 오픈 리모트 자체가 이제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보시면 포스칼라 같은 경우는요, 포스칼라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으로 봤을 때 리모트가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의 가격 차이가 조금 나긴 납니다. 그 가격 차이가 나긴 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포스칼라 플러그인을 쓰겠다라고 하시면 저는 조금 가격이 더 있더라도 요 리모트 버전이 있는 것들을 추천합니다. 이 기능을 안 쓸 거라면 어떻게 보면 이 플러그인을 쓰는 이유가 굉장히 반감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거기에 더해서 외장 플러그인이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preset을 지원한다는 점에서도 꽤 장점이 있습니다. 다빈치 자체 포스컬러에서는 카메라면에 블랙매직 디자인에서 제공하는 preset만을 사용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괜히 남의 회사 거를 가져다가 쓰기가 좀 찜찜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요 타임인픽셀사에서는 꽤나 다양한 카메라들을 지원합니다. 대신 블랙매직 디자인 자체만 놓고 보면 이렇게 비디오 어시스트 하나밖에 없죠. 세세한 세팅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스몰 에이치디나 레드나 알이나 더 다양한 카메라들을 쓰시는 분들께는 이런 것들이 더 경험적으로 많이 써가지고 사용하기가 더 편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외부 플러그인이 가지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앞으로도 다빈치 리졸브 자체 플러그인에서 타 회사 기능을 지원해 줄 거라는 생각은 잘 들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내가 그동안 많이 쓰는 뭐 특정 모니터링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익숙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유리한 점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건요, 이 플러그인은 밝기뿐만이 아니라 채도를 보는 기능도 추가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밝기 상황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물론 밝기를 보여주는 것들이 기본이긴 하지만 채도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죠. 여기 포스칼라 타임인픽셀사의 플러그인의 이제 False Color 모드, 여기를 보시면 luminosity와 saturation 원, 투가 있습니다. 이 원, 투 차이가 명확하게 설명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긴 하지만 이제 봤을 때 음, 원이 조금 더 정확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채도에 따라서 가운데 낮은 채도부터 바깥으로 갈수록 더 강한 채도가 되는 요 four color gradient의 특성상, 그리고 채도가 지금 낮은 부분이죠. 원래 이 그린과 마젠타는 낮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표시되는 saturation 일 번이 조금 더 정확하게 보이는 것으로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preset에다가 이렇게 채도를 통해서 보는 것들도 분명히 장점이 되실 수가 있죠. 사실 이 채도를 보는 기능은요, 그냥 작업할 때 쓴다기보다 어떤 이미지를 분석하면서 좀 공부할 때 한 번씩 보게 되는데요. 이 밝기 개념으로 이미지를 보다가 채도 개념으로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운 관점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게 되게 밝다고 생각해서 당연히 채도가 높겠거니라고 생각했는데 채도가 높지 않네. 아, 사람의 피부는 요 정도 채도를 가지고 있구나. 뭐 요런 것들도 checking을 해보시면서 아, 이 정도 채도가 되도록 내가 레퍼런스를 삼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실 수가 있죠.
제가 수업을 할 때 채도 관점으로 생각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는 편인데요. 이런 관점을 가지게 된 데에 분명히 이런 포스칼라에서처럼 채도 개념으로 보는 것들이 이제 영향을 주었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 엄청나게 대단한 장점까지는 아닌데요. 플러그인으로 쓰든 자체 포스컬러든 둘 다 개인화된 preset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걸 외부로 출력을 해가지고 파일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것도 나름 장점입니다. 뭐 저도 몇 개 만들어서 쓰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오픈에프엑스의 요 플러그인 역시 뭐 크리에이티브로 넘어가가지고 예를 들어 뭐 ten band 이렇게 해서 개별 색깔들을 제가 지정을 해가지고 저장을 할 수 있긴 있는데 요 자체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요. 뭐 따로 출력을 하는 기능이 없죠. 제가 요렇게 이거 다시 리셋을 잠깐 해놓고 요렇게 해서 제가 임의로 뭐 어떤 것들 가장 밝은 부분을 저는 빨간색으로 할래요. 뭐 요런 식으로 해놨다면 요거를 이제 갤러리에다가 노드로 저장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것도 어, 개인적으로는 소소하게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불편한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다고 지금 보여드리는 내장 기능이 나쁜 것만 있냐? 그렇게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기존에 있던 유료 버전이 가지는 장점이 하나 더 늘어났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유료 버전이 뭐가 좋아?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면 noise reduction이나 최근에 이제 새로 나온 매직 마스크 기능, 그 다음에 해상도 제한, 다양한 오픈에프엑스의 유료 기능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한번 사면 라이센스 업데이트 비용이 들지 않는데 이렇게 어떤 기능들을 계속 추가해 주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요걸 되게 잘 쓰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말씀드린 굉장히 장점 위주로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어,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생기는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나 안정성 면에서 내장 기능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요 오픈 리모트 기능을 누르시면요. 어허... 기능이 이게 버전업이 되거나 그래픽 카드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하거나 혹은 오에스 업데이트가 하거나 이런 업데이트에 굉장히 취약해요. 업데이트하고 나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업데이트를 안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업데이트 중에는 bug fix 업데이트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덱 지원 같은 것들이 바뀌기도 해가지고 뭐 유료 버전을 쓰는 입장에서 이제 어느 프로젝트가 끝나면 그 뒤에 이제 업데이트를 마냥 안 하는 것도 좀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에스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윈도우 같은 경우에 이제 특히 뭐 해킹 같은 거 위험이 있다라면 보안 업데이트 같은 거는 자동으로 될 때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그리고 또 다빈치는 지금 십칠 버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버전업이 될 때마다 꽤 변화가 큰 도구라서 예전 버전을 계속 쓰겠다 이런 게 마냥 추천하기 좀 어려운 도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타임인픽셀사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업데이트를 또 얘네들 자체도 업데이트를 자주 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가끔 안 켜집니다. 아까 안 켜져가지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거든요. 어허. 어허. 그리고 또 이제 며칠 지나면 플러그인 업데이트가 되고 그 뒤에는 또 이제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그인 회사치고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후속 처리를 그래도 해주는 편이긴 한데, 내장 기능이 아니라는 점에서 어쨌든 안정성 면에서 오락가락할 때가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단점입니다. 저도 그냥 의뢰 켰는데 갑자기 안 켜지면 좀 아무래도 기분이 별로죠. 없이 작업 못한 건 아니지만 굳이 사놓고 딱 작업을 해야 될 때 안 켜지거나 이럴 때는 답답합니다. 어, 여기까지 외부 플러그인과 내장되어 있는 포스칼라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해봤습니다. 계측 장치를 쓰는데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음, 포스칼라라는 계측 장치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계측 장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정말 많이 쓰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촬영 현장에서도 노출 오버 됐는지 안 됐는지 아리까리 할 때 포스칼라만큼 확실하게 보기 편한 도구도 별로 없죠. 일단 유료 버전을 쓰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포스칼라가 익숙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써보는 것들을 추천하고요. 저처럼 이제 익숙하게 쓰게 되면서 내장으로 아쉬운 점이 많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그때 뭐 외장 플러그인을 한번 쓰시는 것도 고려해봄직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